맛있겠다루.
좀 먹다 가면. 좀 이상하더라고. 고기 어딨지? 고기.
알고 시킨 거잖아. 다녀왔습니다. 진짜 엄청 습하고 물속을 걸어다니는 느낌이에요. 앞머리를 지켜줄 수 없는 날씨. 아까까지 이성당 빵 먹으면서 리뷰했는데 오류 걸려서 날아갔어요. 일단 명란빵 그렇게 먹었는데 둘 다 별로였고, 요게 좀 이성당의 대표 메뉴인 야채빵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안에 제가 좋아하는 양배추가 가득 들어있어요. 당근, 양배추. 근데 고기인지 참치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요. 빵도 되게 부드럽고 얇고. 참치인가? 완전 제 취향 저격. 후추가 많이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뭔가 느끼한 맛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역시 팥빵이랑 이 야채빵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집어왔는데 주력 메뉴였나 봐요. 메론빵. 이성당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빵집이래요. 1945년부터 운영해온 달달한 크림 냄새 확 나. 꺄!
야, 너 뭐 먹어?
빵! 빵! 냉장고에 있을걸? 크림은 진짜 메로나 색깔. 초록색. 생각보다 평범한 맛? 맛있는데? 보통 막 메론빵이라고 사면은 크림 없는 것도 있지 않아요? 막상 이 메론빵에서 메론 맛이 안 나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이거 안에 진짜 메로나 맛의 크림이에요. 설탕이 막 묻어져 있어요. 느끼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여릿한 메로나 맛이 감도는 소복소복한 그런 크림에 거북이 등딱지 같은 소보로가 아주 달달하고 위에 빵은 약간 부드럽고 아래 빵은 약간 단단함이 있으면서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크림 진짜 많이 들어있어. 전체적인 평은 이성당은 그냥 죽기 전에 꼭 한번 가봐야 되는 <laughs> 찐찐찐 빵 맛집은 아니고 그냥 평범한 빵집. 다 먹었수다.
여기서 하나.
해갖고 냉장고. 잔소리 좀 해.
이 상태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거는 막 하나로 해서 잘랐잖아. 이거는 안 자르고 2분의 1 딱이야.
오빠 내일 가?
응?
화요일에 간다며.
헐. 내일 비 올 수 있어. 이 사람들이 소고기 먹을 줄 몰라.
아, 엄마는 피 찍찍 나는 거 싫어하거든.
왜?
난 싫어.
나 피가 막 질질 흘러가지고 막 터져야지 맛있던데.
난 절대 육회는 육회고 구운 건 구운 거야. 구웠는데 피난 거 싫고 육회는 나도 먹어.
무조건 집 밖으로 나가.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맛있구만.
어제 가족끼리 먹고 오늘 엄마 아빠 먹고 남은 제육볶음인데 그냥 뭔가 퍼다 먹기엔 애매한 양이고 밥 볶아 먹을 거야. 고기들을 좀 잘라줍니다. 밥과 잘 융화가 될 만한 크기로 넣어주고, 왜 고기만 건져 먹으면 이거 채소 다 버리니까 국물도 버리고 아깝잖아요. 그럴 땐 밥을 볶아 먹는 것이 맛있다. 참기름 살짝. 이게 진짜 잘 녹고 너무 입자가 고와서 많이 많이 뿌려줘요. 뚜껑 닫고 데워줍니다.
맛있다. 이게 국물도 많이 있었고 치즈가 늘어나는 치즈보다 약간 녹아버리는 치즈다 보니까 소스들이 농후해지면서 굳이 따지자면 필라프보다는 리조또에 가까운, 워낙에 불고기가 너무 맛있었으니까 맛은 이미 보장. 고기.
이거 화분을 시켰습니다. 히히히히. 딱 이 정도 크기가 필요했거든요. 너무 큰 거 말고. 얘네는 흙. 제가 심은 거 있죠? 씨앗부터 심은 거. 걔네가 이만큼 자랐어요. 뜯어봐야죠. 이거는 이제 분갈이 세트를 한 만 얼마 주고 샀어요. 세척 마사토. 원래 이게 마사토가 오면은 진흙 같은 게 묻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다 물로 씻어내서 써야 돼요. 왜냐면 그 진흙이 나중에 이렇게 물 주고 이러면은 찐득찐득해져가지고 배수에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다 씻어야 되는데 씻는 게 사실 진짜 귀찮아요. 망. 자연이 만든 분갈이 흙 모리엔 거? 쿠팡에서 그냥 빨리 오는 거 골랐어요. 짠! 똑같이 심었는데 얘가 더 조금 자라고 얘가 더 많이 자라요. 이런 애기 상태에서 분갈이는 정말 처음인데 그냥 이번에 분갈이 하면서 애들이 잘 크는 거를 보니까 나중에 크고 나서 분갈이 해주는 거는 힘들더라고요. 좀 어린 상태에서부터 분갈이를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분갈이에 적당한 시기는 이런 식으로 큰 잎이 4개 정도 났을 때 분갈이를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합니다. 이게 뿌리가 많이 자라기 전에 옮겨주면은 자리를 잡아주면서 옮겨줄 수가 있겠죠. 오랜만에 장갑을 끼워보는군. 분갈이 배양토 쫙 깔아줄 거예요, 먼저. 진짜 우리 땅에서 보는 것 같은 그런 흙 있잖아요. 요런 뭔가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뭔가 보급된 것 같은 그런 아주 적절한 그런 흙이 아니라 정말 땅에서 퍼온 것 같은 그런 흙도 있는데 그런 흙은 뿌리가 너무 짱짱하고 딱딱하게 이렇게 뭉쳐가지고 나중에 분갈이 할 때도 뿌리가 잘 번지지가 않더라고요. 번진다는 표현이 맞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좀 싫어가지고 저는 요 분갈이 배양토로 싹 다 채워줄 거예요. 그러니까 흙의 질도 중요하지만 그 식물에 따라서 필요한 흙 그게 또 달라요. 뭐 상추 같은 거 키울 때 필요한 흙이 또 있고 종류가 다 달라가지고 흙은 절대 누르지 말고 그냥 살살살살 퍼뜨려만 줍니다. 얘네들이 이제 뿌리가 다치면은 죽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히 약간 눌러서 이런 식으로 분해를 해줘요. 너무 흙하고 다 완전 분해해주지 말고 살짝만 그냥 흙하고 좀 뭉쳐있을 정도로 뿌리가 약간 뜯어지는 소리가 난다 이러면 그냥 냅둬요. 걔네들끼리 뭉쳐있는 거니까 살살살살. 얘는 지금 순탄치 않겠는데 분갈이가?
자, 이제부터 진짜다. 이렇게 동글뱅이로 들어갈 구멍을 좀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심는 거죠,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일정한 간격으로.
더 묻어야 되는데?
더 묻어야 된다고?
응. 그래.
이렇게?
응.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세워야지. 깊게 묻은 다음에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꼿꼿이 세워서 딱.
생리 때문에 당이 너무 떨어져가지고 엄마한테 특별한 걸 주문을 했거든요. 초코파이. 초코파이 너무 먹고 싶었다. <laughs> 초코파이. 지금 편집을 한 3, 4시간 넘게 하고 있는데 안 끝나가지고 미쳐 돌아버려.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대로 받고. 아하. 동근스랑 찍은 영상 편집 중인데 진짜 자막 하나하나 넣으려니까 너무 오래 걸리네요. 이게 자막 넣을 때도 계속 렌더링이 돌아가서 입력값이 되게 크게 돌아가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좀 고통스럽네. 제가 밤샐 것 같아가지고 아빠가 이불 자리를 봐주셨어요. 4시 39분, 5시가 다 되어서 잡니다. 영상 모니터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laughs> 나 오빠를 너무 잘하는 게 너무 웃겨. 아빠 나 친절하게 깨워주는데 엄마 방금 구두 신는 거 막대기로 내 허벅지 때렸어요. 이거 엄청 길어. 이걸로 때렸다고. 이렇게.
아빠 나 친절하게 깨워주는데. 잡채는 원래 자고로 대야 잡채가 진맛이지. 엄마가 다 준비하고 저는 비비기만.
감자를 좀 남기지. 다 넣었어. 깨소금을 일단 넣어. 참기름하고.
깨깨깨깨깨. 자고로 잡채는 뭐다? 참기름과 설탕 맛이다.
할머니.
아 뜨거워. 아유 씨 뜨거워. 아이씨.
뜨거워.
야 어떡해.
뜨거워. 그러니까 좀 이따 식으면 해.
이렇게 많이 넣어? 어머머머. 얘 정말 겁 없는 거 봐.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고기랑 한번 먹어볼까? 난 딱 좋은데?
자.
먹어봐.
어디 간장도 더 넣어야 될 것 같고.
난 딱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치자.
참기름 더 넣어? 간장도? 조금만 조금만.
손.
너무 많은데? 별빛이 내린다.
설탕을 조금 더 넣어야 되겠다.
설탕 조금만 더 넣어야 될 것 같아.
응.
한 숟갈 정도?
응.
아, 너무 잘 먹었어. 포시.
진짜 뷔페 같은 데 가서 이 잡채를 그냥 건너뛸 수 없는 이유가 있다니까. 집에서 혼자 사는 사람은 이거 못 먹으니까. 수박! 수박! 여러분들은 씨앗 다 빼고 드세요? 아니면 먹으면서 뱉으세요? 저는 빼고 먹어요. <laughs> 소시원. 와우. 여름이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